자, 오늘은 류마티스 질환과 턱 관절 질환을 전문 진료하시는 유창길 원장님을 모시는 날입니다. 함께 인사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강의를 해 주실 미니 강의 주제, 오늘은 또 어떤 것일까요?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난치병은 턱관절로 치료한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잘 낫지 않던 난치성 질환들이 턱관절로 치료된 사례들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턱관절을 이용해서 난치병을 치료한다라고 이야기를 해 주셨는데, 먼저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 이게 어떤 이유인 것일까요?
네. 예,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요, 저작 습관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편측 저작이라고 해서 한쪽으로만 이제 씹는 습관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요, 본인이 주로 씹는 쪽으로만 이렇게 씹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씹는 분도 있고 왼쪽으로 씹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편한 쪽으로 이제 씹으면서 편측 저작을 하면서 턱관절이 틀어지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두 번째는 잘못된 척추 자세가 턱관절을 틀어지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턱관절은 척추를 틀어지기도 하고요. 반대로 척추가 틀어지면 턱관절로 틀어짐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턱관절과 척추는 서로 왔다 갔다 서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한쪽으로만 씹는 편측 저작도 턱관절의 비틀림을 유발하고, 자세나 척추가 잘못됐을 때도 턱관절의 비틀림이 유발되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크게 있고요.
네.
이렇게 좌우 턱관절의 비틀림이 유발되면은 턱관절의 비대칭이 발생하면서 이 턱관절 비대칭은 결국 우리 몸 전신으로 영향력이 파급되면서 각종 여러 가지 난치성 증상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네. 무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턱관절의 좌우 불균형이 발생하면 일단 어떤 변화가 우리 몸에서 제일 먼저 나타나게 되는지가 알고 싶습니다.
네. 일단 턱관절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은요, 한쪽으로 틀어지게 되면은 이게 한쪽 이쪽 쏠리면은 비대칭이 발생합니다.
네.
일단 턱관절이. 그러면 제일 먼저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턱관절의 비대칭으로 인한 안면 비대칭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얼굴의 좌우 대칭이 좀 안 맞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얼굴이 좌우가 대칭이 돼야 되는데요. 앞에서 봤을 때 턱이 한쪽으로 틀어지다 보니까 얼굴이 틀어지는 거예요.
네.
그것을 안면 비대칭이라고 하는데, 이 안면 비대칭이 나타나 있는 상태로 증상이 지속되는 분들 중에서 난치성 증상은 안면마비 후유증입니다. 구안와사라고 해서 안면마비가 온 다음에 이게 회복되지 않고 이렇게 한 입술이 한쪽으로 쏠려 있고 눈이 한쪽이 안 감기거나 떠지지 않거나 코가 주름이 안 잡히거나, 이게 안면마비 후유증이 발생한 이후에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도 이런 치료 저런 치료 그리고 약물 치료 여러 가지 해봤는데도 잘 낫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는 턱관절의 좌우 대칭을 맞춰주면은 의외로 해결이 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난치성 안면마비 증상이 있을 때 침을 맞는다든지 약을 맞는다든지 주사를 맞는다든지 보톡스를 맞는다든지 여러 가지를 이 얼굴에다 하거든요. 근데 안 낫는 경우는 그 원인이 얼굴뼈 자체가 재정렬이 되지만 안 돼요. 턱뼈 자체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뼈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 위에 피부 근육에 아무리 뭘 해봤자 돌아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밑에 대들보 자체가 움직여줘야지 얼굴뼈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면마비가 오랫동안 안 낫는 분들은 보면은요, 턱관절이 반드시 틀어져 있습니다.
네.
쉽게 낫는 분들은요, 턱관절의 비대칭이 심하지 않은 분들이고요. 잘 안 낫는 분들은 턱관절이 반드시 틀어져 있어요. 그런 분들은 턱관절을 좌우로 대칭을 맞춰주기만 하면은 의외로 쉽게 해결된 경우가 많다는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안면마비가 내가 만약에 안 낫는다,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15년이 됐든 안면마비가 낫지 않고 얼굴에 마비가 그대로 남아있다, 그런 경우는 반드시 턱관절을 치료해야 된다.
네.
예.
얼마 전에 방송에서요, 원장님께서 오래된 안면마비 후유증 치료 사례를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그 부분도 역시 턱관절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이제 사례는 10대 때 안면마비가 발생해서 10년 동안 그대로 마비가 남아있다가 20대가 됐는데 반대쪽까지 안면마비가 와서 이 방송을 보시고 이제 저를 찾아왔던 20대 남학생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죠.
네. 네.
그분 같은 경우도 10년 된 안면마비 증상인데도 턱관절의 좌우 균형을 제가 딱 잡아주니까 수개월 만에 10년 된 안면마비 후유증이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이 돼버린 사례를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
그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더니 그 방송을 또 보신 어느 60대 여성분이 안면마비 후유증으로 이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4년 전에 안면마비가 발생해서 고생하고 계신 60대 여성분이셨어요. 이분은 60세 초반인데 굉장히 미적으로 아름다움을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미용 관련 치료도 많이 받으시고 머리나 얼굴이 거의 40, 50대로 보이는 분이신데 안면마비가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속상해 하신 거예요.
네.
근데 이 방송에서 제가 10년 된 안면마비 사례를 말씀드리니까 귀가 번쩍 뜨이셔가지고 바로 오셨던 건데, 10년 전에 발생한 분에 비해서 4년 됐으니까 일단 좀 가볍겠죠.
네, 네. 네.
예, 아무래도 이번 안면마비 치료하기 위해서 양방 한방 모든 치료를 받아보고 4년 동안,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한 게 이제 보톡스 치료예요. 왜냐면 얼굴이 마비됐으니까 반대쪽으로도 보톡스를 주사를 해서 양쪽을 다 마비시키면은 그래도 얼굴이 조금 돌아오거든요.
네.
근데 그것은 임시방편이라는 거죠. 보톡스가 떨어지면은 결국은 다시 돌아가거든요. 이분 오셨을 때 상태를 보니까 역시나 턱관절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보톡스를 하든 어떤 양방, 한방 어떤 치료를 하더라도 낫지가 않습니다. 왜?
네.
얼굴뼈, 턱뼈 자체가 틀어져 있으니까요. 뼈 자체가 이쪽으로 가 있는데 얼굴이 돌아올 수가 없어요. 얼굴 골격이. 그러니까 이 턱 자체를 가운데로 제가 중심선을 맞춰서 이동시키니까 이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서 약 4주 정도 치료했는데 4년 된 안면마비가 한 달 만에 중심으로 얼굴이 잡혀요.
오.
왜 이렇게 간단하게 치료되냐? 턱뼈를 움직이니까 가운데로 재정렬되면서 얼굴의 안면 근육과 신경들, 골격들이 재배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들보로 움직여야 됩니다. 위에 이 피부랑 얼굴 근육을 아무리 건드려봤자 안 낫는데 밑에, 제일 밑에 대들보 뼈, 우리 몸에 제일 깊숙한 뼈를 통째로 움직여 버리니까 얼굴이 안 변할 수가 없어요.
네.
이래서 턱관절 치료가 되게 강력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10년이 된 안면마비 10대 남학생, 20대가 돼서 왔을 때도 치료가 됐지만 4년 된 60대 여성분도 4주 만에 빨리 치료가 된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안면마비가 있을 때는 그만큼 턱관절 치료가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네.
얼굴 쪽에 나타나는 증상은 안면 윤곽을 재배열할 수 있는 턱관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얼굴 쪽에 나타나는 증상들 말씀해 주셨던 특히 이제 안면마비 후유증 같은 증상은 결국은 턱관절을 이용한 치료가 상당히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겠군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안면마비 후유증과 똑같은 얼굴 형태가 있어요.
네.
이것은 안면마비 구안와사가 아니고 턱의 비틀림으로 인해서 안면 비대칭이 나타난 분들이에요. 그래서 웃을 때 한쪽으로 입이 이렇게 올라간다든지, 그럼 가만히 있을 때 얼굴 사진 찍었는데 얼굴의 좌우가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이쪽은 올라가 있고 이쪽은 내려가 있거나, 이쪽은 좁고 이쪽은 넓고, 얼굴이 정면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 본인이 제일 잘 압니다. 증명사진 같은 걸 찍거나 본인이 셀카 카메라 같은 걸 찍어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는데 턱선이 틀어져 있거나 코가 이렇게 휘어 있는 경우 있고요.
네.
눈높이가 다른 경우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안면 비대칭인데 증상은 앞에서 봤을 때 안면마비 후유증 안 나온 분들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입이 한쪽으로 이렇게 가 있으니까, 그리고 눈이 차이가 나니까.
어. 네네.
그래서 이런 분들 역시 턱관절을 치료하는데 안면 비대칭 최근에 오신 여성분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면은 이제 30대 초반 여성분인데 이분이 오신 이유는 앞에서 봤을 때 입술과 인중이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다는 거예요. 인중이 이렇게 수직으로 코에서 입술 중앙으로 그대로 연결돼야 되는데 인중이 이렇게 틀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술이 이렇게 비틀어진 거죠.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진 볼 때마다 인중 흰 게 속상하고 얼굴 입 주변이 비대칭인 게 이제 속상하다고 오신 거예요. 턱관절의 상태를 보니까 턱이 그 쏠린 쪽으로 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틀어진 쪽으로 턱관절이 몰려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리고 턱관절 동시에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목과 흉추, 경추도 그쪽으로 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턱관절과 경추, 흉추까지 같이 휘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네. 네네.
턱관절과 경추 1, 2번을 잡아주는 장치를 입안에 착용시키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침 치료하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8주 정도 지나니까 턱뼈를 이동시키니까 인중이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턱뼈는 위턱에 이 상악에 인중이 있고요.
네.
하악에 아랫입술이 있거든요. 이걸 이동시키니까 중심으로 맞추니까 입술과 인중이 이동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밑에 대들보로 움직여버리니까. 그래서 이분도 8주 정도 지난 상태에서 안면 비대칭, 인중과 입술 부위가 대칭이 되니까 굉장히 기뻐하셨던 사례가 있습니다.
네네.
이처럼 얼굴 쪽의 증상, 안면 마비가 안 났다거나 안면 비대칭이 심하거나 하는 분들은 턱관절로 치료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모두 난치성 증상입니다. 그래서 안면 비대칭과 안면 마비 후유증, 턱관절로 치료되는 경우가 많다.
네네. 네. 얼굴과 안면 증상들, 이제 특히 얼굴에서 나타나는 좌우 비대칭 상황은 턱관절로 잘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턱관절로 난치병이 치료되는 이유, 이것도 무엇이 있을까요?
네, 턱관절로 치료되는 난치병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이제 뇌 관련 질환인데, 뇌 관련 난치병이 턱관절로 치료되는 이유는 턱관절의 움직임이 뇌의 생명력과 활동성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예. 턱관절이 뇌의 활동성과 생명력을 부여해준다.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상당히 궁금하고요. 이 상당히 역시 궁금하기도 하면서 중요한 부분이구나라고 하는 거를 인지하게 됩니다.
네, 우리 사람은요, 태어나서 숨을 멈출 때까지 살아있는 동안에 무조건 무의식적으로 침을 삼키는 동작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심장이 뛰는 이상은 침을 반드시 삼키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침을 삼키는 동작을 이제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요. 혀가 입천장 위에 일단 붙고요. 이렇게 붙고, 그 다음에 어금니가 꽉 물어지면서 음압이 발생합니다. 진공 상태가 돼요. 혀와 입천장 상태가 어금니가 닿으면은 딱 진공 상태가 됩니다. 쌓여서 그 상태에서 음압이 발생하면서 그 음압을 이용해서 침을 목구멍으로 이렇게 넘기게 되는 것인데, 이 어금니가 닿으면서 침을 삼킬 때 어금니가 저작이 되죠.
네.
그러니까 침 삼킬 때 어금니 위에 있는 턱뼈가 무조건 닿는다는 거예요. 양 어금니가 윗니 아랫니가 침을 삼킬 때 무조건 이렇게 한 번씩 닿아요. 닿을 때마다 턱관절과 어금니가 저작 기능이 이루어지면서 턱관절이 위에 바로 위치한 뇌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뇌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금니 저작은 결국 침을 삼키는 동안에는 무조건 일어나고, 어금니가 저작되려면 턱관절이 움직여야 되고, 턱관절이 움직이면 턱관절 위에 있는 뇌는 골격이 반드시 움직이게 된다. 그래서 뇌로 전달되는 자극에 의해서 뇌의 생리적 호흡을 유발하는 것이 바로 침 삼키는 동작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침을 삼키는 이상은 턱관절과 어금니가 닿게 돼 있고요.
네.
턱관절과 어금니가 이 저작, 닿는 순간에 침이 넘어가면서 결국 뇌에 생리적 자극, 생리적 변화를 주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 뇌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는 것이 턱관절이기 때문에 결국 뇌의 생리적인 기능, 뇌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턱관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꼴깍 제가 침을 좀 삼켜봤는데 이 침을 삼키는 동작에서 발생하는 턱관절, 그리고 이제 어금니의 저작력이 뇌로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턱관절을 이용해서 뇌 관련 난치병이 좋아진 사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사례일까요?
네. 뇌 관련 사례 중에서 이제 틱이나 뚜렛장애 같은 증상이 제일 많습니다.
네.
특히 요즘에 10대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의외로요, 10대 틱장애로 저에게 치료받으러 온 학생들이 많아요. 이 방송을 들은 어머님들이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온 경우가 많은데 틱 증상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3개월 전에 이 방송을 듣고서 어머님이 이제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10대 어린이를, 남학생을 데리고 왔는데 증상이 어깨를 이렇게 한 번씩 어깨를 들썩거리고 몸을 한 번씩 이렇게 뒤흔드는 운동틱이에요.
네, 네.
몸통을 움직이고 어깨를 들썩이고, 그리고 한 번씩 코 이렇게 찡그리고, 이런 틱 증상을 호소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런 치료 저런 치료 참 많이 했는데 안 나은다고 했어요. 그리고 결국은 신경정신과 이 억제제를 결국 먹고 있는 상태에서 온 것인데, 첫날 왔을 때 보니까 턱이요, 많이 비틀어졌어요. 좌우가. 턱관절이 틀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턱관절이 틀어져 있다는 얘기는 침을 삼키고 어금니가 닿으면서 턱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뇌에 주는 자극이 비틀어지게 가는 거예요. 뇌에 주는 생리적 자극이 좌우가 비대칭으로 전달된다. 뇌에서 신경이 안정이 안 된다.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턱관절만 틀어진 게 아니라 경추 1, 2번 틀어져 있고 흉추 등뼈까지 틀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골반까지 틀어져 있는 전체적인 척추가 틀어져 있는 상황이 발생이 있었습니다.
네.
결국 턱관절이 틀어지면서 척추까지 틀어진 거예요. 몸 전체가 틀어진 거죠. 이런 경우는 턱이 틀어지면서 척추까지 틀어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턱관절과 척추를 잡아주지 않으면은 아무리 약을 먹고 여러 가지 치료를 하더라도 낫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턱관절이 틀어져 있으면요, 턱관절을 중심을 대칭으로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난치성 증상이 절대 낫지 않는다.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치료는 역시 턱관절을 잡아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두 번씩 와서 상부경추 1, 2번 교정하면서 흉추를 직접적으로 제가 교정하면서 등뼈를 반듯하게 펴주고 골반까지 좌우로 잡아주니까 이 학생이 4주 만에 Tic 증상이 어깨 실룩거리던 거 가라앉고 몸 이렇게 흔들던 것도 흔들지 않고 눈 이렇게 막 깜빡이던 것도 덜해져서 학교를 가기 싫어하던 남학생이었는데, 왜냐하면 학교 가서 이렇게 틱 증상이 나오니까 친구들이 자꾸 도망가고 이상하게 쳐다보고 하니까 굉장한 스트레스였는데 학교를 이제 편하게 좀 갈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네. 네. 네.
이 경우 역시 4주 정도로 빨리 치료된 경우인데, 의외로 10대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몸이 굳어있질 않아요.
네네.
관절과 척추가 말랑말랑해요. 아직 어려서. 그래서 금방 잡힌 경우가 많은데, 10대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여학생들이나 틱이나 뚜렛이 턱관절로 이용해서 척추까지 잡아주면 한두 달 내로 잡힌 경우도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틱이나 뚜렛 같은 뇌신경계 난치성 증상도 턱관절이 틀어져 있으면 반드시 턱관절을 잡아줘야지 치료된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턱관절과 난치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방송이 턱관절 치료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원장님 오늘 미니 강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